하나, 둘, 셋.
교차로는 일, 이 차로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앞 녹색교통지역 단속 구간입니다.
배고프대. 야, 아침 안 먹었어.
헤헤. 설준아 엄마야? 혹시 설준아? 어.
바람이 많이 나와.
치마하고 어울리지 않는 행동. 치마와 어울리지 않는 행동.
이게 마도, 오케이? 마도.
우리 집에 있는 양귀비는
와. 예. 예.
식사파에 한 명씩 갈 거야?
저요, 저요. 윙크 한번 해, 엄마.
몰라.
몰라?
난 무료가 아니어도 좋을 것 같은데 말이야.
와.
저 에밀라 줘.
야. 안 친 것 같은데?
아니, 이거 스스로 올려.
어.
이 안에서 놀아야 해.
어, 펜 조심.
와.
여기 누우면 안 보이겠다.
경훈아, 여기다, 여기다. 이렇게 찍어야 된다. 아, 그래? 근데 뭐대? 모든 카메라 날 찍고 있다니 행복해.
가자.
업어줘? 진짜 왜 저런다.
우리, 우리 엄마 허리 나간다.
아파 이제.
아, 힘들어. 어, 얼굴이 많이 상했는데 지금?
이거 어때?
둘, 셋.
네.
이거 하나, 이거 하나 있어. 그리고 청보리. 아빠 이제 출발했대.
어디서?
그 거기 절에서. 야 빨리 오라 해가지고 아빠가 다 빨리. 장난 아니다.
내 체력도 장난 없어. 내 체력은. 난 쓰레기야.
한옥이다. 한옥이다.
한옥이다.
한옥이다.
한옥이다.
어, 석가래 뭐 이렇게 거시기 거시기.
맞아, 맞아. 짠.
짠.
결국 엄만 못 다.
와우.
이렇게 사선으로 내려와야 돼요. 사선으로.
더 내려가야 돼, 아빠. 아빠 더, 더. 좋아.
진지왕. 그다음에 진흥왕 진지왕.
아니었는데.
전샤원 얼굴 짱 나왔네.
운전해 줘야 돼요.
운전해야지.
아니, 운전 안 하더라도 옆에서 깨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이게 예쁘다.
그렇게 고난도 얘기를 하면 어떡해.
안녕 안녕. 나는 몸살 기어.
아니 엄마
나 컨디션 좀 돌아왔어.
나도
컨디션 돌아왔어.
사진 찍자. 예쁘네.
음. 가 이제.
벌써 그렇게 빨리 온다고?
성아 손 좀 치워봐. 와우. 어때? 아, 매운데? 음. 낮잠 타임이 세 시간이 될 걸 예상하셨나요? 예, 밥 먹으러 가자.
빨리 찍어.
어, 됐어. 왜, 왜?
귤 좀만 더 가봐.
Hi. Hey.
일 것 같거든?
<laughs> 오. 야! 야! 아빠 빨리 흔들어! 야! 오, 아쉬워라. 아쉬워요. 예. 맞아, 여기가 완전 포토 스팟이었는데 아쉽다. Yes, 삼 일차. 어, 너 손 옷 지금 봤는데 너 좀 충격적이야.
Yeah.
집게가 없는데 그냥 자르겠어.
추라이.
맛있네.
한쪽은 소나무, 한쪽은 느티나무, 한쪽은 포석정. 수로도 이만큼 남아있다. 여기다 띄울 수 있을 줄 알고 제로콜라 가져왔는데 여기 돌담 너머로 들어가면 안 돼요. 아쉬워. 그리고 음식물도 반입 금지였어. 헤이 스게! <laughs>
그걸.
서은장 손 바꿔주나이노?
그만해!
살을 그렇게 막 먹지는 않네. 짜잔. 짜잔. 짜자잔. 골라줘. 아.
어, 통살모!
오! 어, 좀 귀여운걸?
누나 뒤에 있다며?
에이.
너무 많이 흔드는 거 아니야?
귀엽잖아.
이야, 이뻐. 이야, 우와.
진짜 엄청 포동포동해.